안녕하세요. 여기는 마켓집입니다. 포장이랑 배달만 해요. 배민으로. 근데 요즘에 다들 장사가 안 돼서 죽을 것 같아요. 너무 힘드네요. 광어 손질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우선 목을 이렇게 잘라내고, 그리고 내장을 싹 꺼내요. 다. 저희는 항상 이 해 뜨고 회를 물에 씻어요. 저는 물에 씻어서 항상 썰어요. 광어는 600짜리, 600g짜리, 600, 700짜리 광어. 그 밑에 있죠. 밑에 여기다 칼집을 딱 놔주는 거예요. 여기다 칼집 딱 놔주고 칼을 여기 밑에서 위로 쫙 올리는 거예요. 쫙 올리는 거예요. 여기까지 하고, 이거는 제가 아는 방법이에요. 제가 아는 방법이니까 못한다고 뭐라 그러지 마십시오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위에 여기 살과 뼈 사이에다 칼을 넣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쭉 밀어줘. 또 쭉, 쭉 밀어줘. 그럼 여기까지 왔잖아요. 그럼 여기서 다시 이제 뼈를 딱 타는 거예요. 뼈를 딱 타갖고 여기 중간에서 큰 뼈가 있어요. 여기서는 칼을 살짝 세워갖고 여기 내장 쪽에 여기 잔뼈 있어요. 뼈를 딱 잘라줘야 돼요. 그리고 뼈를 뼈 위로 옮겨갖고 이렇게 쭉 미는 거야. 그리고 다시 쭉, 계속 쭉, 쭉. 간단하죠. 쭉쭉쭉. 여기서 포인트는 쭉쭉쭉이네요. 쭉쭉쭉. 쭉쭉쭉 하면 광어가 이렇게 벗겨져요. 그래서 여기도 똑같아요. 위에랑 똑같은데 약간 더 어려워요. 여기까지는 똑같아요. 여기까지는 딱 똑같아요. 이렇게 똑같죠. 여기도 이렇게 뼈 이렇게 세워갖고 여기서 칼을 살짝 세워갖고 이렇게 뽑아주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. 자, 여기 있잖아요. 여기가 이제 포인트. 여기에다가 요 손가락을 딱 놔줘요. 그럼 여기 붙어있는 데랑 이게 그냥 하면은 막 찢어져요. 그러니까 여기다 놔줘갖고 감을 어느 정도 길을 잡아놔야 돼. 그리고 이제 길이 잡혔잖아요. 그럼 이제 또 다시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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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입니다. 쭉, 쭉, 쭉. 껍데기 있잖아요. 껍데기도 중요해요. 껍데기 이렇게 한 번에 다 벗겨도 돼요. 근데 처음에는 이제 반 잘라서 하는 게 좋아요. 반 잘라서. 반 잘라서 다듬어 갖고, 회 썰 적에는 해동기로 물기를 싹 빼요. 하나도 안 남기고요. 그러니까 물 묻는다 구박하지 마세요.
칼 한번 갈아주고, 칼 많이 갈 필요 없어요. 쑥쑥 야스리에다가 쑥쑥 문대면 돼요. 자, 이제 껍데기 벗겨볼게요. 껍데기는 여기 끄트머리에서요, 손잡이만큼 이렇게 해서 놔두고 살짝 일단 밀어놔야 돼. 살짝 살짝 여기까지 쭉 해놓고 이제 손잡이를 만들어야 돼. 손잡이를 여기다 만들잖아요. 여기다 대고 그냥 쭉 미는 거예요. 이렇게 쭉 밀어버리면 돼요. 그러면 이거는 딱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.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도 처음에 손잡이만 만들어 놓고 이렇게 손잡이까지 만들고 손잡이 잡고, 손잡이가 잘 안 잡히네요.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쭉 그냥 미는 거예요. 자, 잘 못하시는 분들은 또 이것도 잘 안 돼요. 그러면 이제 완전히 이제 처음 방식, 처음의 방식. 손잡이 만드는 거 똑같아요. 어차피 칼을 살살 밀어요, 이렇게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만큼 나오잖아요. 아까 손잡이가, 그럼 손잡이를 잡아요. 그리고 칼을 도마에 딱 붙이는 거예요. 도마에 딱 붙이고 칼 가만히 있어도 돼요. 이거 잡은 거 있죠? 이것만 왔다 갔다. 왔다 갔다. 아이씨. 끊어졌네요. 이것만 이렇게 왔다 갔다. 칼은 가만히 있어도 돼요. 이것만 왔다 갔다 해도 짜잔 되죠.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손잡이 만들고, 그리고 칼을 딱 대. 그리고 이것만 왔다 갔다. 왔다 갔다. 그죠? 짠! 됐습니다.